원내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 있겠습니다.
검찰의 수상한 영장 반려로 경찰의 경호처 수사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광우 경호본부장이 어제 석방됐습니다. 검찰이 김성훈 차장에 대한 경찰의 구속영장 청구를 반려했기 때문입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은 법원의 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은 특수 공무집행 방해 현행범입니다. 윤석열이 체포 직전 경호처 부장단 오찬에서 총을 쏠 수는 없냐? 고 묻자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한 인물이 바로 김성훈입니다. 12.3 내란에 관여한 정황 증거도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수사가 본격화되자 대통령실 비화폰 서버 관리자에게 방첩사령관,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등의 통화 기록을 지우라고 지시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김성훈 차장이 안가 CCTV를 지우라고 지시했다는 진술도 나왔습니다. 이광우 경호본부장 역시 2차 체포영장 집행을 앞두고 38구경 권총 20정과 공포탄 190발을 관저 상황실로 옮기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성훈 차장과 이광우 본부장은 경찰 조사에 출석하면서 휴대전화를 갖고 오지 않는 꼼수를 부렸습니다. 이처럼 중대한 혐의를 받고 있는 그리고 증거인멸과 경호처 직원에 대한 보복 가능성까지 있는데 구속영장을 그 신청을 반려한 상황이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검찰이 내란 수괴와 중요 임무 종사자 몇 명만 기소하고 내란 수사를 대충 덮으려는 것은 아닌지 강력한 의심이 듭니다. 만약 실제로 그런 속내라면 검찰은 가루처럼 사라질 운명에 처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검찰은 경호처 강경파 핵심들에 대한 수사를 방해하지 말고 적극 협조하십시오. 검찰의 이해할 수 없는 행태로 거꾸로 내란 특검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으로 수괴와 잔당들을 한 점 의혹도 없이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최상목 대행이 내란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가 망하든 말든 상관없다는 것인지, 민주주의가 무너지든 말든 괜찮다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외환 행위와 내란 선전 선동죄를 빼자는 국민의힘 요구를 대폭 수용한 특검법을 거부하면서 무조건 여야 합의만 요구하는 것은 국회 입법권에 대한 심각한 침해이자 반민주적 폭거입니다. 원내 6개 정당이 모두 동의하고 국회 본회의 표결을 거쳐 의결된 법안을 딱 한 개 정당이 반대한다는 이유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무조건 국민의힘이 합의해야 한다고 우기는 건 국민의힘 일당 독재를 해야 한다는 독재적 발상입니다. 최상목 대행은 헌법과 법률을 수호할 의무를 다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란 사태를 끝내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들을 하나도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명백한 직무유기이자 반헌법적 행위입니다. 12월 14일 윤석열 탄핵안 가결 이후 한덕수 최상목 대행이 행사한 거부권만 벌써 9건입니다. 민주적 정당성이 없는 대행 체제가 민주적 헌법적 정당성을 갖춘 국회의 결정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진압을 미루는 것은 나라 경제를 거덜내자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은행은 12.3 비상계엄 여파로 올해 경제 성장률이 약 0.2%포인트 낮아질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12.3 비상계엄 때문에 실질 GDP 4조 5,840억 원이 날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지난해 4분기와 올해 연간 성장률 전망치 하향 조정을 고려하면 GDP 감소분이 무려 6조 3,010억 원에 달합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을 신속하게 제거하는 것이 경제를 살리는 길이라는 걸 잘 알고 있을 최상목 대행이 내란 진압을 계속 회피하는 이유가 뭡니까? 최상목 대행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의뢰, 내란 특검 공포를 즉시 이행하십시오. 이것이 윤석열의 내란 대행이라는 오명을 벗는 유일한 길이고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길입니다.
네, 다음은 진성준 정책위 의장의 발언입니다.
네, 설 명절이 다가오고.